갈 거예요. 갈 거예요. 그래, 그래. 멈추지 마. 신기해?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육 개월이면.
조용히 하라고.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야, 자중해, 자중해. 아이고, 아이고.
오, 통통해졌어요. 오, 단단한데.
힘 장난 아니야.
유튜버야? 유튜버 다 됐네. 찍지 말아줘.
그 어색한, 어색한 표정 뭐야? 킹 받네.
살 빼기 전까지 찍지 마.
평생 못 찍겠네.
지워.
와, 아이폰 화질 진짜 좋다.
나 살 빼고 출연할 거야.
평생 출연 못 하겠다.
얼마 만에 삼겹살인가?
어제 돼지고기 먹었잖아.
삼겹살 말이야. 시작해볼게.
시작해.
입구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
불판, 불판이 넓잖아. 불이 골고루 안 된다고.
어.
그렇기 때문에 잘라서 구워야 돼. 그래야지 이렇게 일자로 균일하게 익는 거야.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왜 이래? 먹자.
오늘 헬스장 갈 거야?
오늘?
어.
가야지.
혹시 한국말을 모르는 거야?
여름, 여름 대비해야지.
여름을 육 년째 데뷔를 못했네.
음, 음. 어우, 참말로. 어우, 그랬어. 어, 어, 그랬구나. 아이고, 어, 그랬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어, 우스웠어. 오.
세아가 먹는 분유. 세아가 원래 남양 분유를 먹었는데 녹변이 심해져서 압타밀이 좋다고 해서 먹여봤는데 내수용이 오래 걸려서 쿠팡에서 급하게 빨리 오는 걸 시켰더니 게움이 심해서 내수용으로 사봤더니 이건 좀 덜 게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 먹이는 중. 세아는 젖병은 닥터 브라운을 씁니다. 항상 재우고 젖병을 하나 준비해두고 다음 수유를 준비하는데 요새는 좀 통잠을 자서 아침에 먹이는 편.
이노 예배 지금 거울 보고 치카치카 치카치카 거울 보고 이 누굴까 누굴까 이 수박이야. 여름에 수박 먹는 거야. 세아는 나중에 먹자. 아직 못 먹으니까. 음, 그치. 대답한 거야? 엄마 힘내세요. 뒤집을 수 있어요. 많이 뒤집었다. 몸 조금만 돌리면 돼. 그게 안 돼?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조금만 더. 아이고. 조금만 더 해보자. 조금만 더. 안 돼. 어, 해. 그렇게. 안 되겠어. 안 되겠어.